코로나 팬데믹으로 교육계는 온라인 수업의 전환과 학생 중심 참여 수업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쉽고 빠르게 비대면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다양하고 어려운 기기들을 하나로 통합한 스마트 강의 디바이스, 다양한 멀티미디어 학습 연계와 비대면 맞춤 강의에 만족하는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실시간 방송 송출 스위칭 시스템, 2테라 하드디스크 내장, 동영상 공유 플랫폼 지원, LCMS 탑재. 라이브스테이션은 Windows 10 운영체제, 인텔 i7 프로세서의 PC 인코더 전용 2테라 하드디스크를 내장하여 약 1000개의 강의 및 동영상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HDMI 포트와 USB를 지원하여 고화질 컨텐츠 지원과 액세서리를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스위처로 강력한 화면 전환 기능과 방송 수준의 프로덕션을 제공합니다. PTZ 카메라 화면 전환, 태블릿 모니터 판서 화면 전환, 실물 화상기, LCMS 탑재로 수업 개설, 수업 전달 기능과 수업 콘텐츠의 체계적 관리뿐만 아니라 학생 관리까지 클릭 하나로 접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녹화 기능으로 버튼 하나로 녹화하고 저장된 동영상을 LCMS 또는 동영상 플랫폼에 공유가 가능합니다. 스튜디오와 같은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종교 행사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 및 수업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미래교육에 대비되어 있는 장비입니다. 전문 방송 수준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컨퍼런스 회의와 온라인 프레젠테이션을 지원합니다. 온라인 교육기기의 새로운 표준.